빛과 그림자가 우리를 지나 낙하하여 이제 우리는 쉼없이 질주한다. 지금은 저녁이다. 우리는 학교를 지나고 호수를 지나고 묘지와 그 뒤로 솟은 볼드록을 지난다. 어디론가 항해하는 사람들처럼. 그리고 정해진 장소에서 일정한 때에 수행해야 하는 제의들이 있었다. 그러나 그것은 중지되었고, 우리는 아무것도 제대로 되게 할 수 없었고, 다시 또다시 우리는 낙심하여 포기했고, 희생자들을 바다에 던졌다. 계속 항해했다.